백합은 키로에 어떻게 해요, 어머니?
비싸 만 원.
아, 이거 몇 키로만 주세요.
음, 키로만. 이게 키로.
네, 주세요. 그럼 문어는 없어요?
예, 문어는 없고 낙지.
만 원이지.
음, 섞여 먹고.
아, 개주구리? 오징어는 없어요, 이모?
오징어 저기 한 마리.
예.
도망가면 삐딱삐딱. 고마워요.
꽃처럼 돼버렸네, 꽃처럼 상추가.
여도 있네, 저 속에.
봐봐. 엄마야. 무침에. 이야, 무쳐가 먹으면 돼. 이거는 동해안은 지금 오징어 철이라.
요즘 오징어 철이다.
음. 오징어가
응.
딱 잡아서 놨는데 그냥 투명해, 투명해. 응? 얼마나 싱싱한지.
지금 맛있어. 나도 저 맥주 한잔 줘.
아, 좋다.
맥주잔.
맥주 주다. 여기다.
응, 맥주잔 하나 줘.
이게, 이게 맥주잔이야?
아이고. 어.
어, 없는데, 여보.
그래?
응. 잠깐만 기다려봐.
음.
자, 짠. 아, 올 여름 건강하세요. 요즘 계속 보양식만 먹네.
그래?
응.
날씨가 더울수록
응.
이런 걸 많이 먹어도 돼.
응. 입맛이 확 도네.
응?
입맛이 확 돌아. 백합도 가격이 안 오른 게 없어. 백합도 좀 가격이 올랐다 하면서 그 어머니가.
응.
응?
음.
키로에 칠천 원이었는데 이제 키로에 만 원이다 하면서.
음. 음. 그래?
응. 홍합도 있는데.
야, 이러가 뭐 자꾸 물가는 자꾸 오르고, 응?
음, 이거 안 오르는 거 뭐 월급밖에 없다 하대.
밥상, 밥상 물가는 막 올라오고, 이제 만원짜리 밥도 없겠네.
힘들지? 힘들지? 음, 백합은 싱싱하다.
응?
백합은 싱싱해. 벌어지네 다. 와. 근데 여보, 이거 봐. 백합 알이 이렇게 커.
보름에 잡았어?
<laughs> 그런가?
그믐, 그믐에 잡으면,
간은 그렇다 카대, 골불이나.
음.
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이거에, 이게 무침에는 식은 밥에, 응?
응. 음. 당신은 밥에 비벼 먹는 거 좋아하지?
아니, 식은 밥에 이렇게 먹는 게, 또 이렇게, 숟갈 있어.
응. 숟가락 있어? 응. 나는 그냥 먹는 게 좋던데.
아닌데, 그게 묘한 맛이 있어, 이게.
음.
어?
음.
예.
음.
오징어회가 맛있네 오늘. 그러니까 여보, 동해 가서 뭐든지 금방 사다 금방 해먹는 거 최고야 그게.
음. 음, 그렇지.
응?
그렇지.
냉장고에 막 묵히고 이런 거 말고.
아, 그럼.
당신은 먹으면 노래 나오더라.
오,
응?
맛이 최고냐.
어우.
음.
아,
어때, 맛이?
맛있어.
어?
음.
음. 맛있어. 응?
음.
해물 낙지라면이네.
음. 음, 백합도 너무 맛있어.
음. 자,
당신은 편, 편식쟁이야. 아. <laughs> 왜 이렇게 은근 까다로우세요, 서방님?
대반 알아불어.
응?
당신 손 안 거쳐진 건 내가 대반 알아버려.
대본 알아보려?
어.
아이고. 밖으로부터 반입된 건 바로 알아보러?
그렇지.
어쩌 했을까, 이거? 오메, 어쩌 했을까? 이. 오메, 어쩌 했을까? 이거를 경상도 말로는 뭐라 하지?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이렇게?
응?
그런 적절한 말이 없다, 그지?
왜 없어?
있어. 오메, 어쩌 했을까? 경상도 말은 뭐가 있을까? 경상도 말 뭐가 있지? 응? 여보?
어이구야.
오메.
어이구야.
여보, 전라도는 오메 이 한마디로 다 통해버리잖아, 그냥. 뭐 있으면 오메 이렇게 하잖아. 근데 이카대 지난번에 온, 아니, 지난번에 온 그 저기 뭐야, 동생이랑 언니가 이카대 마카다!
무라. 이러다.
마카다.
마카무라.
마카다. 마카다로 다 끝나본다 카대, 마카다.
됐어, 됐어. 뭐,
응?
아, 됐다. 됐어요. 오,
마카다. 마카다 맛있어요.
이 백합이, 백합,
음. 백합이 진짜 매력적이네요.
백, 백합이 라면과 만나네.
음. 음. 백합 칼국수도 있잖아. 오늘은 백합 라면.
이거 보면 뭐 생각나노?
음. 빨대?
어.
문어 빨대?
색소폰 그거.
아, 그거 생각나?
음.
야, 당신은 악기가 생각나는구나. 응?
음. 이게, 이게 라면이 딱, 뭔 음식이든지 마무리는 라면으로 하는 게 참, 안, 안 맞는 것 때도 궁합이 맞네.
아, 깔끔해? 마무리 라면. 응?
어, 이건 미역, 바다에 미역을 먹었네, 야가.
<laughs>
응?